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몬키라 선정, 흰 눈이 쌓인 오늘 같은 밤 신나게 하이파이브 하면서 함께 moonwalk 하고 싶은 그룹 1위, 스타일리시한 음악과 무대로 매순간 go higher 중인 글로벌 아이돌. 그래서 몬데몬데 몬키라에 누가 왔는데?
둘, 셋, WayV!
안녕하세요, 웨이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웨이비입니다.
웨이션브이 다섯 분 나와 계시는데요. 한 분씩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웨이션브이 리더 쿤입니다.
쿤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WayV 샤오준입니다.
샤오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WayV 막내 양양입니다.
양양님,
안녕하세요, 헨리입니다.
헨리
네, 안녕하세요, 텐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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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튜디오가 이렇게 잘생긴 미남으로 가득 차서 저 또한 좀 부담이 있는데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쿤님이랑 텐님은 저랑 동갑이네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96.
네, 저 96.
네.
오.
요.
생일 혹시 언제예요?
저 1월이에요.
아, 1월. 저도 1월이에요.
네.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빠른이신 거예요? 아니면
근데 사실 저는 그 빠른 그런 기념이 없어요. 네.
아, 저도 그런 게 없어서 저는 그건 어차피 다 이게 늙어가는 처지인데.
그쵸. <laughs> 그니까요.
그렇죠. 네.
전 2월입니다.
아, 2월.
2월.
어머.
근데 쿤 생일 진짜 신기해요. 1월 1일.
1월 1일. 네.
Happy New Year, boy.
Yes. <laughs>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이전에 저희가 인연이 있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텐님은 현우 형 그 춤출 때도 보고 했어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잘하신다 이렇게 생각도 했었고, 승현이 리스닝 파티 때 또 뵀었잖아요, 저희가.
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내적 친밀감은 있었던 상태였는데, 혹시 저희가 이제 뭐 다른 인연이 있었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목소리 되게 좋아합니다.
아, 제 목소리.
네, 진짜 와, 이 목소리 듣고 오늘 밤 잘 잘 수 있을 것
오,
아, 진짜요?
같아요.
바로 flirting 멘트네요.
아, 이렇게. 샤오신님은 그 워터밤에서 그 이렇게 옷 그 하신 거를 제가 이렇게 또, 오, <laughs> 이렇게 봤었거든요.
<laughs> 아, 네. <laughs> 좀 부끄럽네요.
와.
너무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거도 워터밤을 샤준 거의 한 달 동안, 2달인가? 엄청 열심히, 한 달
한 달.
아, 진짜요?
엄청 열심히 운동했어요.
아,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셨겠네요.
맞아요.
오늘 눈도 왔었는데 어떻게 눈 오는 것도 보고 조금 좋아하셨나요?
네네네.
네.
저희 다 고향에서 원래 눈이 안 와요.
네. 아, 진짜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봐요.
아.
네, 항상.
좋습니다. 몬키라 가족분들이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박정환님, 우와, 오늘 잘생김 옆에 잘생긴 사람이 있는데 그 옆에 또 잘생겼고 또 잘생겼는데 잘생겼고 막 난리 났네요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세련님은 반가워요. 오늘 몬키라 미남 파티 열렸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와우.
와우. 아, 이렇게 몬키라 가족분들이 많이 반겨주고 계시는데, 바로 본론부터 넘어가 보도록 하죠. 웨이션브이 분들을 이제 모신 이유가 있잖아요. 지난 월요일에 새 앨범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웨이션브이 새 앨범 몬데몬데? 앨범 제목이랑 타이틀 곡 제목이 같더라고요. FREQUENCY. 먼저 앨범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어떤 분이 해주시겠어요?
우리 리더.
리더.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이번 저의 미니 6집 Frequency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안에는 수록곡 총 6곡이거든요.
6집. 6곡.
네, 그리고 이번에 수록곡 중에도 중국어도 있고 한국어도 있고 그리고 영어도 있습니다.
네네네.
네, 타이틀곡은 Frequency입니다.
Frequency.
네, Frequency는 중국어 버전이랑 한국어 버전 두 개 있습니다. 네, 굉장히 진짜 다양한 장르에 있는 곡 들어가 있는데요.
오.
많이 좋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네.
저는 일단, 나오자마자 이제 뮤비를 봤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그리고 또 노래가 개성도 확실히 있고, 진짜 좋았어요, 근데. 아, 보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노래들이 아주 개성 있고 매력이 있는데, 이 노래가 old school 힙합 댄스 곡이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웨이션브이가 새롭게 도전하는 장르라고 하는데 컴백 준비하면서 신경 쓴 포인트가 있나요?
안무 맞추는 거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네, 이번에 안무도 처음으로 단체로 힙합 느낌 많이 해가지고, 네, 그 리듬이랑 그루브 때문에 네, 되게 힘들게 맞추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되게 랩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보컬 멤버들도 되게 열심히 랩 연습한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양양님 엄청 막 히비리 합처럼 이렇게 생기셨는데 목소리가 굉장히 고우시네요.
<laughs> 네,
어허.
수줍음도 많으시고,
두 분이 훨씬 달라요, 네.
네.
목소리. 네.
네.
굉장히 샤이한 매력도 있고, 아, 귀여우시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최예진님, 웨이션브이 타이틀곡부터 수록곡까지 느낌 좋은 앨범으로 컴백한 거 축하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난 앨범들과는 다르게 저음 파트가 많았다고 했잖아요. 피치가 높은 편인 웨이션 멤버들과 저음 전문가 난디 선배님의 저음 내는 스킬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웨이션브이 분들이 목소리 톤이 좀 높은 편인가요?
그런 것
높은 편, 네.
네,
같아요.
평균.
대부분 좀 높은 하이톤인 것 같아요.
대부분 다 높아요. 네.
네, 그리고 가끔 되게 시끄러워요. 네.
되게 다 하드 하이톤이니까.
네, <laughs> 다들 높아가지고, 맞아요.
그러면 거기서 낮은 로우 톤은 누가?
사실 이번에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했어요.
네. 이번에 원래는 헨드리랑 양양, 양양도.
그러니까 헨드리가 제일 많이
헨드리가 제일 낮아요.
제일 많이 해요.
네. 헨드리랑 샤오준 원래는.
<laughs> 그렇긴 해요.
그럼 평소에 얘기할 때 목소리 톤이 제일 낮은 사람 누구예요?
샤오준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일부러 하지 말고.
하지 말고.
근데 원래가 제일 낮긴 해요.
네.
다음에 헨리 생각보다 높은 톤이고 생각보다.
진짜요?
진짜 맞아.
왜냐면 이제 멤버들 얘기할 때 진짜 만약에 하이톤 아니면 안 들려요. 그래서 이제 다들 하이톤 쓰면서 네, 이렇게 이야기 들을 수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뮤비로 제가 이제 먼저 만나 뵙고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나누니까 너무 매력이 넘치시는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웨이션브이의 매력적인 목소리가 담긴 노래 이제 들어봐야겠죠. 타이틀곡 FREQUENCY 오늘 라이브로 감사하게도 들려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 그러면 웨이션브이 분들 라이브석으로 이동해서 라이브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Yes.
Live, let's go.
Let's get it. 여러분은 웨이션브이의 라이브를 듣는 동안 라이브 감상 후기 보내주시고요. 궁금한 질문, 하고 싶은 이야기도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8910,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어플콩 KBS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김고은님은 저는 몬베베이고 동생은 웨이진이인데 저는 지금 와, 샤오진 씨 얼굴 레전드다 이러고 있고 동생은 어머 난디 난디 얼굴 왜 이리 뽀얗고 귀여워 이러고들 있습니다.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네.
<laughs> 아, 재밌다. 근데 오늘 아, 좋습니다. 웨이션브이의 FREQUENCY 라이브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다. 하얀 참새님, 와, 완전 힙합이야. 이슬님, 팬들 기살리는 법, 라이브 잘하기. 웨이션들이 그걸 또 해내. 그러니까 라이브 너무 잘하시는데요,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하십니다. 박정민님, 한국어 랩 딕션 미쳤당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수줍게 있다가 가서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전지은님, 아니 양양님 얘기할 땐 분명 샤이 보이셨는데 라이브 뭐지? 완전 hippity hop. 완전 대박.
<laughs>
Hippity hop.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라이브로 듣고 온 노래 FREQUENCY 뮤직비디오에서 멤버들이 초능력을 쓰더라고요. 막 이렇게 시간 딱 멈추고 누구였죠? 쿤님이었나? 이렇게 막 이렇게 전기 쓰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거는 샤오준이가 전기 쓰는.
맞아요.
샤오준 전기 쓰셨구나.
네.
그리고 시간 멈춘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막 바꾸고.
네.
그거 시간 멈추다보다는 약간 양양이 엄청 빠르게 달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양양 시각에서는 저희는 그냥 멈추는 것 같아요.
네.
슬로우 모션.
네.
네.
실제로도 빠르세요?
실제로는 아닌 것 같아요.
빠르긴 해요.
아, 진짜?
진짜 빨라요.
어떤 거 빠르세요?
아니요, 뛸 때는 샤오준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뛰는 거.
뛰기.
오케이.
아.
그러면 만약에 멤버분들은 실제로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하면 가지고 싶은 능력이 뭐예요?
와, 되게 많은 인터뷰 나온 질문이네요. 아, 근데 아, 뭐 가죠?
진짜.
이젠 바뀔 수 있어. 새로운 능력.
그죠.
가질 수 있어.
저 같은 경우에는 순간 이동 제일 좋은 거죠.
순간 이동 시간 아낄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아.
네, 시간 아끼면은 많은 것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또 집 가고 싶으면은 바로 바로 그냥 집 가고 싶.
그치.
아, 저는 좀 현실적으로 뭔가 무제한 카드, 아, 블랙 카드 무제한 모든 거 다 살 수 있는 능력.
현실적으로. 무제한 카드, 블랙 카드?
네.
근데 그 블랙 카드는 어차피 그러니까 돈 갚아야 돼.
돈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 갚아야
아, 진짜요?
네.
다시 생각해 볼게요.
다시 생각을 해보는 걸로 알겠습니다. 이미선님, 이번에 신곡 안무 보니까 팔다리가 쭉쭉 펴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졌는데 멤버들 중에 제일 유연한 사람 누구예요? 하셨습니다.
제일 유연한 사람.
사람.
아무래도 텐 아니면 핸들이 두 중에 네, 한 명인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제일 유연한 것 같아. 우리는. 우리 둘이.
맞아요.
네.
네.
어떻게 뭐 어디까지 막 이렇게 되고 찢어져요?
그러니까 다리 다 찢어도 되고 뭐
<gasps> 오.
네.
아니면 허리도 아예 360도 꺾을 수 있는
찢어도 되고.
진짜로?
이렇게.
뭐 허리
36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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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그거 아니구나.
아, 그거는
아,
그 정도 하면 이젠 아플 수 있으니까
180. 180도요, 형.
오케이.
아니구나.
<laughs>
미안합니다.
360 형 <laughs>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360도. <laughs> 버르륵. 이 유서은님은 FREQUENCY 뜻이 주파수잖아요. 웨이션브이 멤버들 중에서 요즘 나랑 주파수가 가장 잘 통하는 멤버 누구인지 궁금합니다. 하셨는데 물론 이제 다들 친하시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룹 활동을 하다 보면 뭔가 그 데일리마다 아니면 이제 뭐 어떨 때는 나는 밥 먹을 때는 이 멤버랑 잘 맞고 얘기를 할 때는 이 멤버랑 잘 맞고 잠잘 때는 이 멤버랑 잘 맞고 그런 거 있나요?
네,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밥을 먹을 때 쿤이랑 제일 많이 같이
어.
맞아요.
먹고, 뭐
나랑은?
쉴 때?
너랑 그 우리 이제 장난칠 때 많이 이렇게 티키타카 많잖아요.
코드가 맞구나.
네.
오케이.
네.
그리고 텐 형이랑 되게 좀 쉴 때 이렇게 만나서 뭐 이것저것 하고, 샤주는 그냥
네.
게임할 때?
거의 맨날 <laughs> 얘기하고 있어요.
할 말이 없어, 근데 진짜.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알겠어, 알겠어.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네.
V짱님은 지난 가을부터 해외를 돌면서 투어 공연하고 있잖아요. 콘서트 비하인드 몬키라에서 알려줄 수 있나요? 하셨습니다. 어디에서 아직 공개 안 한 뭐랄까 좀 비하인드 씬이라든가 TMI라든가 뭐 그런 게 있나요?
투어비.
토하면서요?
아하.
토하면서 있나?
사실 저희 타이페이 갔을 때
토하면서.
제발.
양양 가주들 진짜 저희한테 맛있는 거 엄청 많이 <laughs> 사줬어요.
네.
아, 진짜.
네.
네, 거의 우리 그냥 아들처럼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엄청 잘 케어해 주시고, 네.
오, 부럽다.
아, 그리고 저는 그 이번에 투어 저는 뭐 복근 보여주는 그 어떤 그 무대 타이밍이거든요.
네. 복근, 예. 어허.
아니야, 그건 너무 아니야.
아, 저요.
<laughs> 오케이.
근데 저는 처음부터 엄청 세게 관리해가지고 그 체지방 엄청 낮아요.
관리해가지고. 그니까요. 그래 보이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투어하면서 맛있는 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서 쭉 이렇게 체지방 올라가는데 그래서 저번에 마지막 타이베이에 네, 투어 했을 때 그때 체지방 아마 조금 귀여운 정도.
<laughs> 네. 네. 그치. <laughs>
<laughs> 근데 그래도 복근 있었어요.
귀엽게.
네.
그럼.
네.
에이.
그럼 복근 몇 개 남았어요?
몇 개? 똑같이 유지했었는데 근데 그 이미지, 복근 이미지 달라요. 처음에 진짜 섹시한데 지금 조금 섹시 큐티.
섹시 큐티.
<laughs>
어머, 어머.
느낌 있어요.
반전 매력 있네.
맞아요.
근데 팬분들은 이게 초콜릿이 녹아내려도 그것도 좋아하시니까 또.
네.
실시간으로 전예인님이 저는 웨이션브이 분들을 우리 식구가 됐어요 라는 예능에서 처음 봤는데 그게 벌써 3년 전이래요.
오. 와우.
그때는 너무 귀여웠는데 오랜만에 보니 다들 완전 상남자가 되어서 왔다.
아, 진짜요?
그럼요.
네.
됐구나 이제.
<laughs> 이제
이제
<laughs>
됐어요.
상남자네 이제.
우리도 그래도 나이 좀 먹었어요.
네.
네.
그러면 멤버들이 생각했을 때 그 3년 전이랑 비교를 했었을 때 뭔가 제일 좀 이 상남자 같은 느낌으로 된 사람이
느낀 사람 있어요?
저 사실 아무래도 진짜 며칠 전에 진짜 핸드폰 그 사진들 봤잖아요.
근데
옛날 사진들.
네네.
진짜 옛날 양양이랑 핸들이 봤는데 진짜 너무 애기 같았는데 지금은 완전
아저씨 같아요.
아저씨 같아?
네.
어?
<laughs> 아저씨
뭐야?
아저씨 말고.
말고 <laughs> 아저씨 정도 아닌데 <laughs> 네, 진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네? 우리 마이크 끄고 얘기 잠깐 하자. <laughs>
네,
네.
성장한 것 같아요.
다들. 네.
좋습니다. 9596님, 우와, 나 야근하다가 퇴근하는 길에 버스 탔는데 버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서 찾아보니 웨이션브이네요. 내 최애 아이돌 웨이션브이. 저도 얼른 집 가서 밥 먹을게요. 웨이션브이도 화이팅해요. 하셨습니다.
네,
예, 조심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조보람님, 오늘도 그냥 넘어갈 수 없지. 막내 양양의 애영순 공개해주세요. 애영순이 뭐냐면요, 애정하는 형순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형.
아,
형순.
그렇게 순위를 정하는 건데, 이거 이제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거를 거의 밥 먹듯이 하는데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데일리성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시간마다 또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 형들도 크게 마음을 두지 않는 걸로 해요.
네, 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형도 원래 막내였어요.
괜찮아요? 네. 저는 네, 막내예요. 이렇게 생겼지만 막내예요.
네.
네.
오.
네, 이런 질문 많이 받았어요.
아, 네네. 많이 팬분들도 이렇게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해서. <laughs> 네.
대답.
자, 그러면 이제
네.
해주세요.
4위부터 1위, 4위를 얘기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2등, 3등을 얘기를 하고 4위, 1위, 4위를 나중에 얘기를 하죠.
1위, 4위.
네. 일단 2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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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BGM.
사실 2위 좀 애매하긴 해.
오케이. 오늘의 1위는
오, 1위?
아,
4위?
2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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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위. 2.
쿤입니다.
오, 상위권이에요, 굉장히.
오케이. 네.
딱 중간에.
오케이. 3등은요?
3등. 3등.
3등 첸입니다.
둥두루둥둥.
두두두두.
네, 오늘요. 오늘.
그럼요, 그럼요.
와, 근데 나는 핸들이 1등 4등인데?
자,
나는 MBTI F라서 상처 잘 받아. 잘 너 잘 생각해라.
그러면 그럼 상처 잘 받는 일단 아니. 1등, 4등? 1등부터 얘기를 하죠.
1등만, 1등.
1등? 오케이.
우리 둘 다 F인데.
어렵다. <laughs> 오늘 1등 헨리입니다.
왜 핸들 뭐 했어?
와, 좋다.
저 TMI 있어요. 샤준 대해서.
에?
오케이.
아니에요.
이유는 뭐예요? 네.
이유 오늘 4등 이유? 왜냐면 아까 제가 샵에서 우리 화장할 때 무슨 재밌는 영화 그 재밌는 영상 보여주고 싶었는데 딱 반만 보고 하 이렇게 무시했어요.
네네. 네네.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아, 되게 가볍게 보고 넘어갔구만.
봐가지고.
네.
근데 그 영상 진짜 재미 없으시잖아요.
아, 처음에 웃었는데 근데 딱 보고 근데 그거 알죠? 그 밑에 그 언제 끝나는지 그거 보고 그때 딱 상처 받았어요.
오케이.
아,
영혼이 없었다.
너무 너무
그러니까.
재미없구나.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지금 이 사이에 재미없으면 그냥 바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꼴등잖아요.
재미없어.
<laughs>
에이.
그건 헨리는
그럼 1등의 이유? 네.
핸들이요? 오늘 그냥 귀여워요. <laughs>
아?
갑자기?
What?
아유, 왜냐면 오늘 좀 뭔가 그냥 이유 없어요. 저도. 네.
아, 맞아. 사랑하면 이유 다 필요 없죠.
그러니까요. 그러면 헨리 양한테 밥 사줘야 되겠다.
오.
콜?
걸?
콜? 야식 내가 사줄게.
약속? 그 여기 영상이고 라디오 다 있어요.
야, 야,
양양 한 대 사줄게요.
오케이.
야, 좋아요. 이제 노래 듣고 올 건데요. 노래 듣는 동안 웨이션 V에게 궁금한 이야기, 하고 싶은 질문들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번호 샵8910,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어플 콩 KBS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이제 웨이션 V의 하이파이브 들을 거고요. 어떤 곡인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하이파이도 약간 old school 팝송이고요. 네, 또 약간 힙합 그런 느낌도 들어가 있는데 또 약간 좀 신나는 곡, 밝은 에너지 받을 수 있는 곡입니다.
오,
네, 많이 좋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하이파이브, 웨이브의 하이파이브 듣고 계십니다. KBS CoolFM 몬스타엑스 IM의 키스 더 라디오, 오늘 몬데몬데 웨이션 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슬님, 웨이션 V 요즘 왜 이렇게 밥 사달라는 거에 꽂혀 있어요. 진짜 뭐만 하면 밥 사래. 다들 밥 잘 먹고 다니는 거지 하셨습니다.
밥을 최근에
왜냐면 집은 사줄 수 없잖아요.
아, 집을 사줄 순 없으니까.
<laughs> 맞아.
<laughs>
근데 왜 우리가 계속 밥 사달래야지.
왜냐면 옛날에 재미있는 그 이벤트 있었어, 우리. 웨이보에서 올렸어요. 그때 누구 누구 카트로 밥 사주는지 그런
아,
아,
거 해서가지고 그때 인기 많았어 그때. 그 태그.
그때부터 우리가 이제 뭐 내기할 때마다 그냥 밥 사달라.
아니 맞아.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맞아요.
네.
음.
다행히 지금 밥 잘 드시고 계시는 거죠?
네,
네.
네.
매니저님 맨날 잘 준비, 네, 잘 시켜줬습니다.
그럼요.
Good, good, good.
네. <laughs>
닉네임 웨이션브이랑 하이파이브 할 때까지 숨 참을겠니? 웨이션브이는 중국말이랑 한국말 또 영어로도 노래하잖아요. 노래하는 언어가 바뀔 때마다 노래 부르는 느낌도 달라지는지 궁금해요 하셨습니다.
오, 근데 진짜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잘하죠.
달라요.
이제 저랑 핸들이 랩할 때 중국어랑 영어랑 한국어 다 달라요, 느낌이.
맞습니다.
그 작가님도 자꾸 이렇게 얘기해요. 어? 이거 양양 맞아요? 왜 뭔가 영어 할 때랑 한국어 할 때랑 중국어 할 때 다 달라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언어 바뀌면 그 혀 위치도 다 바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소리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또 혀 위치 따라서 톤이 다 바뀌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진짜 어렵긴 합니다.
맞아요.
왜냐면 뭐 만약에 이번 달에 한국어 많이 불렀다가 다음 달 영어 노래 해야 되니까 우리도 다 같이 그 위치 바뀌고 또 영어 노래 하고 또 중국어 하면 또 발음 또 다시 잡고 이렇게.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음원으로 들을 때랑 이제 팬분들이 또 이제 들을 때 굉장히 재미 요소가 많을 것 같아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네, 사실 저희 타이틀곡도 항상 두 버전 있어요. 뭐 가끔씩 뭐 중국어랑 한국어, 가끔씩 중국어랑 영어 이렇게. 근데 뭐 지역마다 우리 퍼포먼스 해야 되는 그런 언어도 다르니까 그래서 가끔씩 바꿀 때도 약간 네, 헷갈릴 수도 있어요.
네네. 그쵸. 헷갈리겠다. 그니까.
네, 근데 그게 약간 재미로, 네, 재미지 않아요?
<gasps>
약간 도전, 약간 도전 같은 느낌?
좋아요.
도전 맞아요.
네.
재밌습니다.
아, 네, 너무 대단하십니다. 닉네임 왜요? 제가 웨이즈니로 보이나요? 님. 한국 사람들이 영어 이름 짓는 것처럼 웨이션브이 멤버들이 한국식 이름을 갖게 된다면 갖고 싶은 찜해둔 이름이 있나요? 근데 덕준이는 덕준이로 가자 하셨습니다. 덕준이가 누구예요?
좋아요.
왜
아, 더준인데 왜 덕준인데 더.
왜 더준이 한국어 바꾸면 덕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덕준.
샤오준 해가지고 덕준.
네, 원래 샤오 더준이요 이름. 네.
아, 덕준 완전 구수하다.
덕준이요?
좋은데요?
괜찮아요, 덕준.
야.
오.
오케이, 오케이.
또 갖고 싶은 이제 한국 이름 뭐 그런 느낌이나요?
저는 이영흠 원래 네, 저 한 <laughs> 왜냐면 저는 충 이름 있어요.
텐님. 영흠. 좋은데? <laughs> 네.
그 충 이름 그 한국어로 바꾸면 그냥 이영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영흠. 너무 너무 친숙하다.
맞아.
아, 근데 이제 다른 멤버들도 한자 이름을 이제 한글로 바꾸면 쿤님은 전곤. <laughs>
전곤.
곤, 고나. 우리 친구니까.
네.
텐님 <laughs> 이영흠, 샤오준은 소덕준.
Oh my God.
핸드리는 황관영.
네.
관영.
관영.
<laughs> 양양은 류양양.
네, 맞아요. 저는 네.
아, 너무 매력 있다.
근데 이렇게 바꾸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색했거든요.
네. 전곤.
좀 옛날 사람 같아. 옛날 사람 같아.
그러니까 이 시대사람 아니야.
그렇죠.
이 세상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면.
아, 근데 멋있어요. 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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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곤.
요건.
드래곤볼.
요곤.
네, 곤.
웨이건. <laughs> 닉네임 웨이션브이 만나면 눈물 차올라님. 첫눈도 왔겠다. 엑소 선배님들 첫눈 한 소절만 불러줄 웨이션브이 없나? 없을까? 있으면 안 될까? 하셨습니다. 혹시 가능하실까요?
네네네, 가능합니다.
네.
가볼까요, 쿤?
오케이, 그러면 키 하나, 키.
너를 만나 네.
너를 만나면 오케이. 오케이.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아무 말 못해
바보 같은 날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예.
감사합니다.
지금 밖에 또 눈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맞아요. 네. 외전이 괜찮아요? 밖에 외전이들.
안 괜찮대요.
안 괜찮다고.
<laughs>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 서로 하이파이해요. 예.
잘했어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닉네임 웨이션브이 6시 내 고향 출연 소치님. 지난 봄에 국민 예능 KBS 아침마당에 출연해서 웨이진이 깜짝 놀래켰던 텐과 양양. 오랜만에 KBS 놀러온 기념으로 또 출연하고 싶은 KBS 예능 프로그램 얘기해보자 하셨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봤어요. <laughs> 네.
진짜요?
아침마당에 출연하시는데 <laughs> 굉장히 막 열심히 하시고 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 우리가 그 아침마당 나기 전날 그때부터 그 노래 연습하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그때 안무도 다 배우고 그래서 양양이랑 같이 아침마당 그 춤 췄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와. 네. 하얘져.
근데 양양 옆에 엄청 열심히 춤추는 거예요. 그래서 양양 댄스 백 줬죠.
왜냐하면 진짜 옆에서 딱 텐형 보고 텐형 갑자기 안 움직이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제가 <laughs> 끝까지 해야 되는데 근데 끝까지는 다 까먹고 이제 그 우리 거기 이모님들랑 누나들이랑
다 까먹고.
야,
하이파이브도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KBS 예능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사연자분은 6시 내 고향을 추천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인지 아세요? 이제 6시 근데 이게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랑 물고기 잡는 분들
6시 내 고향?
음.
찾아가서 이제 얘기 나누고 같이 일도 좀 이렇게 해보고 하는.
우리 진짜 잘해요, 그런 거는.
진짜 잘해요.
네, 진짜 네.
왜냐면 우리 옛날에 했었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잘하고 고수입니다.
아, 맞아 맞아.
좋아요.
네.
그러면 6시 내 고향 제작진분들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웨이비입니다.
<laughs> 네.
네.
닉네임 곰양이님, 올해 컴백도 3번이나 하면서 고생한 웨이션브이 멤버들 각자 옆에 앉은 사람 보면서 칭찬해주세요 하셨습니다.
잘했어.
와우.
굉장히 따뜻해지는 시간이겠네요. 그러면 이제 쿤님이 샤오쥔한테 샤오쥔이 양양 이렇게 쭈루루 이렇게 한마디씩 수고했다고 얘기를 해볼까요?
네. 오케이, 샤오쥔아.
BGM까지 있어.
BGM까지 있네요. 네, 샤오쥔아. 올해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네, 항상 저희 팀에서 제일 어려운 파트 맡기면서, 네, 항상 또 완성도 잘 하면서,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네,
와, 이 BGM 오케이. BGM 오케이. 양양아.
아, 뭐야, 무슨 영화?
어머.
양양아,
사투리 있네.
사투리 있네.
양양아.
에이.
올해도 수고 많으셨다.
올해 수고 많았다.
느낌.
어, 너는 잘했다.
너는 잘했다.
더 많이 컸다.
많이 컸다.
어디?
행복하게 더 성장하라.
와.
그거 칭찬 맞아요? 네, 아무래도 네, 헨리
맞아.
형.
올해도 너무 너무 예, 계속 잘생겼었어요. 네. <laughs> 내년도 계속 계속 잘생겨요. 알겠어요?
네, 피부과 잘 다닐게요.
좋아요.
텐형.
Yes.
어머.
딱 한마디 할게요.
오, 두 마디.
아, 두 마디 할게요. 일단 오래오래 가자. 두 번째는 사랑하다.
오호호호호, 좋아요. 오래오래 가자.
오케이.
쿤, 요즘 진짜 쿤 되게 요즘 뭐 사진 같은 것도 관심 많잖아요. 항상 우리한테 더 예쁜 사진 찍어줘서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왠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laughs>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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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더 많이 찍어줘요.
네, 더 많이 찍어줘요.
아, 더 얘기. 아, 쿤 너무 잘했어요.
네.
올해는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좋은 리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노래가 안 끝나.
네.
아우, 소름 나. 둘이 안 끝나.
<laughs> 자, 그럼 웨이션 V의 Call Me 들을 건데요. 이 노래 가사가 모두 영어라고 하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오.
네.
KBS CoolFM 몬스타엑스 아이엠의 키스 더 라디오, 오늘 몬데몬데 웨이션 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5813님, 오늘 같은 날에 듣기 딱 좋은 곡 플리 추가해야겠어요 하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 눈도 오고 하는데 이 노래가 굉장히 조금 로맨틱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조미나님, 아니 웨이션 V 같이 있으면 수다가 끊이질 않겠는데요. 티키타카 무슨 일이야 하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굉장히 티키타카 서로가 이게 잘 오고 가고 하는 것 같아요.
다행이네.
네.
근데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보내드릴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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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no, no.
진짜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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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no, no.
No,
오늘 이제 몬키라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오케이, 넘어서 제가 부탁하겠습니다. 네, 일단 진짜 그 선배님 벌써 같이 라디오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또 약간 목소리는 엄청 매력적인 것 같아서 진짜 이런 라디오 평소에 저도 챙겨드린 것 같아요.
인정.
네, 네, 그리고 또 웨이션브이 또 새로운 앨범 나왔으니까 진짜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들어주세요.
네.
다른 분?
아, 저요? 아, 오늘 완전 편했습니다.
네.
아, 저한테 반했다고요?
네네네네, 덕분에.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네, 또 진짜 이번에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와.
와우.
예.
또 다른 분 있으면 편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네.
일단 너무 편한 자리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편하게 느끼셨다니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다음에도 나올 수 있으면, 네, 꼭 나올게요.
아, 꼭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따지면 오늘가 첫눈 오는 날이잖아요. 이렇게 또 같이 이런 첫 눈 내리는 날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쵸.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네.
저는 완전 행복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이 뭐죠? 네.
이렇게 마무리 시간이 다가왔는데 솔직히 다섯 분 이렇게 딱 오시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렇게 세상 따뜻하고 귀여우신 분들인 줄 몰랐어요.
아, 아닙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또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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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웨이션브이 보내드리면서 웨이션브이의 Filthy Rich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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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